네, 좌측 바라보겠습니다. 도전하는 한정우, 한정미 역으로 열연한 조정석 씨입니다. 중앙 바라봐 주시고. 네, 그리고 좌측 바라보겠습니다.
배우 본인께서도 이런 역할, 그러니까 여장 남자란 역.
제가 촬영할 때 처음으로 여, 그 극 중에서 어, 이 변신을 하고 그 이제 구두를 신고, 근데 그날 저를 못 알아보는 출연자분들이 꽤 많았어요. 네, 제가 저기 조정석인지 모르시더라고요. 한정미로 변신했을 때 목소리는 제 목소리 중에 이제 그 하이에 있는 음역대를 최대한 사용하려고 했거든요. 최대한 그래 그 그게 바로 저니까, 그리고 그게 제일 자연스러운 거니까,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신경 쓰면서 예, 연기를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이 몸짓이나 제스처는 사실 그 의상을 입는 순간 그렇게 되더라고요.
제가 이 파일럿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상황은 어, 한준희 디피의 한준희 감독님께서 이 기획을 기획을 하셨어요. 이제 그때 이미 선배님께서 대본과 이런 여러 컨디션을 보시고 캐스팅이 되어 계신 상황이셨고, 그 대본을 뭐 이제 제안해 주셨던 고마우신 분들께서 어, 원하는 배우 있으세요? 라고 정말 질문을 계속 받던 상황이었거든요. 제가 정말 그분들 다 찾아가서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데 저는 조정석 선배님이라고 했습니다. 정말 그런데 역으로 <laughs> 역으로 이렇게 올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.
제가 생각해도 그런 캐릭터 같아요. 밉긴 한데 또 마냥 밉지만은 않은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하고서 연기했고요. 그 얄미운 씬들이나 그런 상황들은 제가 작품에서 제가 해야 할 몫이 그렇다면 최선을 다해서 미워 보일 수 있고 또 얄미워 보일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귀여워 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서 연기를 했었던 것 같고, 선배님과의 호흡은 저는 극 중에서 정미도 정우도 이 두 인물을 다 마주치는 캐릭터였는데 그 저는 두 배우의 선배님하고 연기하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다른 인물을 연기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너무 자연스럽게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호흡이 저는 선배님하고 호흡이 너무 감사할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.
저는 그렇게 정미와 슬기의 케미를 찐친 케미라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뿌듯하고요. 저는 정석 선배랑 촬영을 하면서 워낙 제 롤 모델이시기도 하셨고 긴장할 때도 많았는데 너무 잘 편하게 이렇게 대해주셔서, 그리고 또 그냥 선배님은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그냥 쉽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아니, 아, 저는 사실 그 유튜브 채널을 가까이 두지 않았었는데 제가 이렇게 작품으로 크리에이터, 이게 유튜브 채널 크리에이터를 이렇게 역할을 만나다 보니까 아, 왠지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직업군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키즈 크리에이터나 뷰티 유튜버나 이렇게 만나볼 수 있- 있어서 전 너무 즐거웠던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유튜브도 이제 뭐 할 생각이 있어서 준비 중입니다.
너무 흥행을 했던 작품이어서 아직까지도 감사함을 잊지 않고 있지만 어, 그만큼은 아니더라도 저희 영화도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은 어, 가득이고요. 그리고 진짜 공교롭게도 딱 오 년 전 칠월 삼십일일 날 엑시트가 개봉했고 저희 영화 파일럿도 칠월 삼십일일 날 개봉해서 그냥 혼자 개인적으로 의미를 두자면 어, 뭔가 느낌 있지 않을까, 예, 같은 날 개봉하는데 뭐 이런 생각도 어, 혼자만 해보는데 지금 이제 혼자가 아니, 아니게 됐네요. 저희 영화 파일럿 보면 시원한, 음, 맛이 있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. 저희 영화.